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무식인의 장수티비입니다. <laughs>
이야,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십팔 일 일요일 소래포구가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 꽃게가 지금 대박이 났습니다. 자, 오늘의 꽃게 시세를 알아보러 함께 가시죠.
네, 함께 가시기 전에 저희 무식인의 장수티비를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이 계신다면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함께 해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예, 그럼 오늘 여기 소래포구 난전과 시장 안에 어, 꽃게 시세를 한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예, 우리 구경 한번 같이 가보실까요?
자, 함께 가시죠.
<laughs>
<laughs>
배에서 막 건져 올린 거 지금 막 들어왔어요.
꽃게 어머, 얼마예요?
만 오천 원.
이야, 일 킬로그램에 만 오천 원. 지금 꽃게가 대박이 났습니다. 예.
지금 들어온 꽃게가 여기도 똑같이 만 오천 원이네요. 예, 여기가 대박 두살이 내가 믿고 사 먹을 수 있는 곳입니다. 예, 금방.
네, 언니 그건 그렇게 듣고 암깨는 여기다 놓으마. 암깨 한 달에 해야 되니까.
음. 예, 이거는 숫꽃게 만 오천 원. 암꽃게는 얼마예요?
이거 암꽃게요?
예.
암꽃게 만 오천 원. 키로에.
암꽃게도 만 오천 원 키로에. 근데 가을에는 숫꽃게지.
꽃게인데 암깨도 살이 많이 찼네요.
음.
알만 없다 뿐이지.
아, 알마 없지.
아, 칼은 좋아요.
그러니까. 음.
암깨가 단맛은 있어요, 원래.
음. 자, 이렇게 여기는 믿고 살 수 있는 곳입니다. 내가 여기는 확신을 합니다. 간혹 가다가 잘 걸리면은 빨갛게 알 들은 것도 하나씩 있대.
만 오천 원.
저 빨간 거 저거는 알 들었나 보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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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 들은 건가 봐.
예, 빨간 거, 배 빨간 거. 예, 이런 건 알 드는 거예요.
어.
알이, 아, 살수는 아직 없는데, 살 좋네요.
에, 살이 좋대요, 앙크가.
예.
만 오천 원. 세일 오천 원, 만 오천 원. 음.
미나 엄마 오셨네.
꽃게가 지금 올랐어요. 아, 근데 괜찮아.
냄새 나는 거잖아. 상이야, 막 소금이 두불나. 냄새 맡아봐. 이거 언니가 무슨 좀 큰일 날 뻔했어. 그러니까. 봐봐. 아니.
이거는 얼마?
버려. 요거는 키로에 이만 오천 원이에요, 새우는.
어, 꽃게는요?
새우는. 새우는 지금 꽃게는 오늘 시세가 만 팔천 원, 만 오천 원.
음,
요런 거는 만 오천 원.
음.
크기로 구분하는 게 아니라 살 많고 좋은 거는 만 팔천 원, 이만 원 그러고 조금 약한 건 만 오천 원이에요.
음, 음,
키로에.
음. 요거는요?
요거는 이제 급냉한 거 키로에 이만 원.
음,
봄꽃게는 이만 오천 원.
음. 요거는?
요거는 키로에, 요거는 지금 만, 이만 원짜리 만 팔천 원 드리고 있어요, 저희가.
와, 좋다.
그날 그날 시세인데요, 오늘 시세가.
음.
만 팔천 원.
야, 만 팔천 원짜리 좋네. 음. 이렇게 다양하게 있네요. 인원의 앞에 이렇게 줄 서가 있습니다. 줄 서가지고. 와, 이렇게 사람이 말끔하게 많아요. 여기는 택배가 가능한 집입니다. 공일공 칠이사사 칠공이공 꽃게도 됩니다. <laughs> 갑오징어 만원.
어, 안녕하세요. 다 계셨어?
우리 전라도 쪽에 갔다가 어저께 왔, 전라도 쪽에 갔다가 어제 왔다고.
아, 그랬어?
꽃게는 얼마요?
꽃게는 오늘 만 팔천 원 많이 올랐어.
아, 올랐네, 이제.
꽃게는 얼마나 요거는 만 오천 원, 만 팔천 원. 몇 마리? 요건 세 마리, 이건 네 마리, 다섯 마리.
음. 음. 이건 얼마예요?
만 사천 원씩 드릴게요. 추첨 천 원씩 빼드릴게요.
음,
만 사천 원.
한 마리 이만 원. 문어가 이용이 삼 킬로그램 이만 원, 세 마리 이만 원, 요거 전부 사만 원, 요것도 사만 원, 요거는 오만 원, 세 마리 이만 원. 야, 사람들 새에 끌기가 들어가지도 못하겠네. 응? 야, 오늘 오래간만에 소래포구 한번 와봤더니 정신이 없네요. 정신이 없어. 일요일이 돼서. 야, 이렇게 발 디딜 틈이 없다, 오늘도.
활기를 틈이 없습니다. 야, 오래간만에 소래포구 배 들어오는 거 구경하네. 아, 일 차 배 들어와갖고 한 행부 내리고 이제 지금 이 차 배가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소래포구에 꽃게가 지금 활개를 치고 있네.
엄마 거기 다 나와요! 일로 와.
나오셔, 나오셔. 거기 들어가셔.
구경하려고.
꽃게가 저렇게 가득 실려. 이제 잡아갖고 올라가 이제 갑니다. 오래간만에 <laughs> 꽃게 올라오는 모습을 보네. 새우도 이제 보이네요.
그래, 그래, 그래.
성급한 새우가 금방 잡혀 올라왔네요. 자그마한 게 잔잔한 게 요게 한 마리에 삼만 원이랍니다. 삼만 원. 딱 한 집이 지금 나왔습니다. 앞으로 나올 건가 봐요. <laughs>
일 킬로그램. 사 킬로그램. 언니 여기 계좌 좀 알려주세요.
박스 해달라고 그러는 거 아니야?
얼음 박스 해야 되는데.
우리 삼 킬로그램 주세요.
어, 얼음 박스 안 돼요?
네,
네, 배가 오늘 엄청 들어오고 많이 들어오네.
야, 니빨 가져갔어? 얘는 만 오천 원, 얘는 만 원.
이거 얼마예요?
얘는 만 원이야.
이거 쪄먹는 거예요?
완전 쪄먹는 얘로 하는 거야. 만 오천 원. 얘가 완전 A급이야. 얘는 조금 B급이야. 살이 얘는 꽉 찬 거, 얘는 좀 덜 찬 거. 손이 들어가잖아. 얘네 무쳐 드시는 것도 되고 탕도 돼. 떠먹는 건 얘도 돼요.
꽃게 만 오천 원 가져, 딱딱.
이거 나온 거 많이 하세요.
만 오천 원 가져. 만 오천 원 딱딱해.
딱딱해요?
완전 딱딱해.
네, 딱딱이요.
어, 지금이야. 얼마야?
이렇게 난리가 났어, 난리가. 꽃게 가게에 난리가 났어요. 난리가 났어, 난리가.
하나 가져올게. 이건 얼마씩이에요? 만 삼천 원씩. 네, 암캐로만 좀. 한 개로만 못 골라. 힘들어. 한 개로만 못 골라. 몇 킬로? 몇 킬로? 암캐로? 삼, 저기, 삼 킬로.
음, 암깨.
아, 그래? 만 삼천 원? 삼 킬로 할까? 얼마예요, 키로에? 만 삼천 원. 만 삼천 원.
만 삼천 원. 암깨 쑥게 섞어가 만 삼천 원.
오 킬로, 오 킬로, 오 킬로.
아니야, 이거 만 삼천 원이래. 이건 딱딱이래. 엄마야, 야, 잘 가. 언니, 언니가. 야! 들어가, 들어가. 아니, 놀라지 마. 비닐을 찢어져, 우리 거.
이게 오 킬로야?
아니에요, 사 킬로예요.
딱딱이는?
이건 딱딱이.
얼마요?
만 원. 자, 만 원.
오 킬로도 오 킬로. 이거 오 킬로. 오 킬로.
오 킬로? 잠깐만. 언니야, 그거.
물렁이 살 없는 거예요.
요거는 쌀쌀하게 예.
물렁이에요?
아줌마가 정확히 얘기하는
그래, 맞는가 몰라.
다 살아 있어요, 언니.
이거는 물렁이라며.
물렁이 삼 킬로그램 이만 원, 딱딱이 만 원씩.
잘 보셨습니까? 오늘 소래포구의 일요일이 돼가 난리가 아닙니다. 발 디딜 틈이 없습니다. 안안박으로. 그런데 다 장단점이 있습니다. 어, 바깥에 보면은 삼 킬로그램에 이만 원짜리가 있는데 그런 거는 아마 삶아 먹던지, 어, 찌, 이, 찜인, 찜용이나, 어, 이거 무침용은 안 되고 찌개에 다시를 해 드시려면은 그거를 선호하는 것이 좋고, 어, 물건을 모르면은 돈을 더 주라고 조금 비싼 게 아마 맛도 좋고 살도 찼을 겁니다. 지금은 쑥게 시대 때문에, 어, 암깨나 쑥게 같이 잡혀도 암깨는 지금 알이 안 찼습니다. 쑥게 철이니까 쑥게에 드시는 게 더 좋겠죠. 예, 오늘도 무식인의 장수티비가 여기 소래포구 난전과, 어, 재래시장 안에 들어와서 이것저것 여러 가지 시세를 한번 알아봤는데 꽃게 시세가 지금 너무 좋으니까 꽃게를 많이 드세요. 꽃게 철에는 새우도 지금 간혹 한 군데씩 나오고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